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리플 코인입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리플에 대한 실시간 자료와 매수가, 매도가, 비중에 대해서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고요. 자, 어제 굉장히 좋은 소식이 들려왔죠. 자, SEC가 리플의 벌금 제시액을 1억 260만 달러로 낮췄다라는 기사가 나왔는데, 자, 사실 이 기사 내용은 조금은 이제 확대 해석이 된 내용이죠. 자, 이 SEC 측에서 실제 낮춘 게 아니고, 자, 이 금액을 산정하는 과정에서 자, 이 금액이 적정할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인데, 일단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5월달 리플은 20억 달러의 벌금 납부를 주장한 SEC 요구에 반박을 하면서 약 1,000만 달러 미만의 벌금을 내겠다라고 제안을 했었죠. 자, 그러면서 이 과거 증권법 위반 기업에 대한 벌금 규모가 기업 매출액의 약 0.6에서 1.8%에 불과했기 때문에 20억 달러의 벌금은 과하다라는 주장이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자, 최근 이 테라폼 랩스와 SEC 간의 소송의 합의가 이번에 됐는데, 이 합의 과정에서 테라폼 랩스에게 부과된 약 45억 달러의 벌금은 투자자들에 대한 채무 상환과 그리고 영구적 기업 운영 중단을 조건으로 제시된 금액이고, 또 이 테라폼 랩스에게는 명백한 사기 혐의가 있었다라는 부분을 지적하면서 자, 리플과 테라폼 랩스는 서로 다른 논리가 적용돼야 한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자, 그러나 SEC 측에서는 리플이 제안한 비율은 총 매출을 기준으로 한 것이고 총 이익을 기준으로 해야 한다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SEC는 리플의 수익을 기준으로 하면은 벌금이 1억 260만 달러가 돼야 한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 과정에서 1억 260만 달러가 지금 기사로 나온 것인데, 자, 일단 여러분 이것은 SEC가 뭐 실제로 낮춘 건 아니긴 하지만 이렇게 언급을 했다는 것 자체는 자, 어느 정도 현재 조율의 의사가 있구나, 합의의 이런 의사가 있구나라고 우리가 엿볼 수가 있겠고, 또 더 나아가서 자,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를 임명한 바이든은 현재 친암호화폐적인 행보를 계속해서 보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 이에 연장선으로 현재 SEC는 수많은 암호화폐 기업들과 소송을 벌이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 리플과의 소송이 세간의 이목을 가장 많이 집중시키고 있죠. 그러다 보니 이 투자자들이 지금 굉장히 화가 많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이 소송을 하루라도 빨리 끝을 내야만 이 투자자들의 이제 민심을 다시 끌어들일 수가 있는 것이고, 자, 그런데 일단 이 리플과의 소송은 거의 3년 반, 거의 4년 가까운 시간 동안 이어져 왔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이것을 합의로 마무리 짓는다라는 건 어떻게 보면 지금 SEC의 체면에도 조금 이게 좀 스크래치가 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조율을 해 나가면서 이제 원만히 합의로 마무리 질 수 있겠구나, 이런 조항들이 현재 발생하고 있는 것이구나라고 우리가 엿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소송은 어쨌거나 이제 그 끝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리플은 이 소송이 마무리가 된다면 그동안 이 소송 때문에 억눌려 봤었던 이 가격적인 부분은 엄청난 급등 흐름 전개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리플코인은 우리가 절대 놓쳐서는 안 되신다. 현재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평균 단가 낮추시고 기존 홀더분들께서는 비중을 더욱더 확대해 나가시면서 우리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마지막 기회입니다. 절대 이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되시고요. 또한 신규로 접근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매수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자, 다만 현재 시장에 조금 안 좋은 악재 소식이 좀 전해지고 있다 보니까 단기적인 변동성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기준 없이 한 번에 올인하거나 기준 없이 한 번에 들어가시거나 하면 절대 안 되시고 우리 안전하게 매수가, 매도가, 비중 잡고서 함께 공략해 들어가실 거고요. 이 부분은 제가 카톡방 통해서 실시간 빠르게 여러분께 공유해 드리면 여러분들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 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위 번호로 010-6531-7908, 010-6531-7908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공개 카톡방 링크를 바로 보내드립니다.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기존에 계신 많은 투자자분께서 어떻게 매수가, 매도가, 비중관리 받으시면서 수익으로 연결하고 계시는지 지켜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많은 도움 되시고 공부 되실 거다 말씀드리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통해서 간단히 참여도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7월 19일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시행을 앞두고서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단독 상장이면서 거래 비중이 높은 일부 코인들이 상폐 가능성이 높다라는 근거 없는 정체불명의 문서가 현재 나돌고 있죠. 그래서 해당 코인들이 일제히 급락 중이고 이의 영향으로 우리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하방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지금 전형적인 언론 플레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다음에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은 기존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도 해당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유의 종목 지정 후에 최악의 경우 상장 폐지가 될 수가 있고, 이 같은 상장 폐지 조건은 국내 코인은 물론 해외 코인들에게도 동등하게 적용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를 토대로 해서 이제 함량 미달, 기준 미달인 코인들은 정리가 되면 암호화폐 유동성이 우량 코인으로 집중됨에 따라서 시장에 더욱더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언론 플레이는 보통 이제 급등 흐름을 앞두고서 한번 개미털기를 하기 위해서 나타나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장세에서는 우리가 더욱더 비중 관리를 하면서 지금 평균 단가 낮추는 작업해 주셔야 되고, 기존 홀더분들은 비중을 더욱더 높여 가시면서 그렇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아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굉장히 좋은 기회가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자, 다만 한 번에 급등하는 건 절대 없습니다. 계속 상승 조정하면서 중간중간 세력들의 개미털기 작업이 끊임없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구간들에서 털리지 않으면서 보다 장기적으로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 안전하게 매수가, 매도가, 비중 관리하면서 함께 공략에 들어가실 거고, 이 부분은 우리 코인 시장이 24시간이 현재 열리고 있죠. 그래서 사인들이 새벽에는 언제든 시간 가리지 않고 나오기 때문에 사인이 나오는 대로 카톡방 통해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드리면 여러분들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위 번호 010-6531-7908, 010-6531-7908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으시면 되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통해서 간단히 참여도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발빠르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